안녕하세요. 베트플립입니다. 금일 삼성전자, LG전자, 전자주 오늘 가격 지켜주신 거 보셨죠? 가격 지켜주신 거 보셨으니 뭐 계속 가져가시면 되실 거고, SS세미콘 반도체주는 오늘 눌림목 같은 느낌이어서 아마 하단에서 구매하셨을 거예요. 아마 내일 다 떨어질 수 있고 하는데 충분히 지금 저점에서 잡으셨으니까 좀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 금일 장마감하고 상승할 주 다음 주 5일 설명드릴게요. 우선 쪽으로 에너지 관련주를 갖고 나왔고요. 우선 보성 파워텍이라고 제가 한 달가량 가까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봉으로 우선 설명 보시면 주봉에서도 이렇게 시장하고 이렇게 움직이다가 올라가시는 거 보이시죠? 시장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모습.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만큼인데 이렇게 이게 강한 파워가 보이시죠? 이렇게 떨어지는 때 이런 식으로 미미하게 움직이다가 파워가 이렇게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시장보다 강하다는 느낌 하고 금일 가격도 띄워주는 모습 또 보셨고, 일봉으로 보셔도 일봉에서도 이렇게 가는 모습을 올려서 한번 시장보다 강하다는 거 증명해주고 나서 빠질 때 별 안 빠지는 모습도 보셨고, 그리고 계속 가격을 지켜가는 모습, 따다다다다닥 지키는 모습에서 이 가격을 한 이번 주에 만들었잖아요. 이 가격을 이번 주에 만들었잖아요. 지금 여기서 이번 주 가격을 만들었는데 이 가격을 만든 후에서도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보면 4일 동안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4일 동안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 보이시죠? 오늘 떨어진다고 해도 가격은 지켜주는 모습. 가격은 지켜주는 모습. 그래서 강하다. 시장보다 강하다. 그래서 시장보다 강하니 우선 소개시켜드리자면 이 보시면 121선 6230원, 40원, 6280원, 6280원. 뭐 그 정도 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사주시고, 사주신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갈 거라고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지금 거의 다 잡히는 게 없어서 바로 그 윗단계라고 해도 6,930원, 아, 6,900원? 6,900원?
이걸 잡은다고 해도 벌써 뚫었어요. 뚫고 이 저점 6,900원, 1차 매도 한 6,900원, 6,900원 정도에서 1차 매도, 2차 매도, 3차 매도 이런 식으로 지지라인 한 번씩 잡을 것 같긴 하고, 우선적으로 이 정도 잡을 것 같기도 하고요. 수급도 이렇게 들어온 상태고 가격 지켜주는 모습, 빠질 때 가격 지켜주는 모습. 그래서 보성 파워텍을 우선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이것도 제가 한 달 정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근데 한 달 정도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 설명할 타이밍이 없잡은 게 에너지 관련주 설명할 게 별로 없었거든요. 얘는 계속 보였거든요. 계속 보이긴 했는데 설명할 싸잡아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우선 설명 한번 해드리고 갈게요. 그래서 시장 하락할 때 보시면 시장을 지켜주는 모습도 보이시죠? 빠질 때 안 빠지고 지켜보는 모습. 이게 이렇게 주봉에서도 나쁘지 않다. 주봉에서도 가격이 너무 떠있지도 않고 이게 너무 떠있지도 않고 한 거 부분이고, 일봉에서 보시면 일봉도 그대로 가는데 나 시장보다 강해 강해 라고 소리 지어주고, 그리고 시장보다 이렇게 빠지고 올라올 때도 바로 복구해주는 모습. 나 시장, 그러니까 떨어질 때는 시장과 같이 움직이는데 올라갈 때 시장보다 강하게 올라가죠. 이거 봐봐요. 또 떨어질 때 떨어지고 시장 올라갈 때 시장보다 강하게 올라가고 하고, 떨어질 때는 시장과 똑같이 움직이다가 시장이 올라갈 때, 시장이 이렇게 올라갈 때 시장보다 강하게 올라가고, 보이시죠? 시장보다 강하게 올라가고, 시장보다 떨어질 땐 같이 떨어지고 올라갈 때는 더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 이런 패턴을 보시면 될 것 같고, 더 좋은, 이것도 이번에 갖고 나온 이유는 4일 동안, 이번 주 한 주 동안 가격을, 시장이 하락할 때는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 보이시죠? 가격을 계속 지켜주는 모습. 가격을 계속 지켜주는 모습 보이시고, 수급도 충분히 들어온 상태에서 가격도 지켜주는 모습 보이시니까 이것도 괜찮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5일선인 이거 5일선 맞다 할 때쯤 사시면 될 것 같아요. 21,200원? 21,300원? 이 정도? 근데 지금 21,550원이 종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5일선보다 밑에 떨어진 부분이어서 이거는 좀 11선 정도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눌리고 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드네요. 이렇게 11선. 11선이 올라갈 거잖아요. 그럼 원래 다음에 이때 비슷하게 붙을 것 같고, 11선에서 한번 거치고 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떨어진다 해도 이런 선들에서 추가 매수 해주시면 되는 거고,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떨어진다 했으면 이게 전고점 되니까 이 전고점에서 1차 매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떨어지고 산다면, 떨어진다면 사면 이 전고점에서 1차 매도. 만약에 샀는데 계속 올라간다 하면 그러면 22,000원 가까이 갔을 때 한번 팔고 가도 되는 것 같고, 이 부분 23,000원, 23,500원, 200원, 100원 뭐 이 정도 되겠네요. 여기까지는 갈 수 있다고 볼 수 있네요. 여기까지는 23,350원까지는 갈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 인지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할 수 있는 거는 SK이노베이션. SK이노베이션도 에너지 관련주고 보시면 시장하고 똑같이 움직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강하다는 모습 보이시죠? 시장보다 강한 모습 가다가 시장보다 강한 모습 좀 더 올라갔죠. 빠질 때는 좀 더 빠진 느낌인가? 이렇게 하다가 시장은 완만하게 떨어지는데 가다가 나 안 떨어질래 라고 한 번씩 소리 지르죠. 나 떨어지기 싫은데 계속 떨어지자고 하니까. 그리고 시장보다 지금도 가격대가 더 올라와 있는 모습도 보이시고, 더 위에 올라오는 모습이고, 일봉 보시면 일봉도 같이 시장과 같이 움직이다가 강한 모습 한번 보여줬잖아요. 보여주고 쭉 떨어지는데 떨어질 때는 시장과 같이 떨어지다가 올라갈 때는 벌써 올라와 있잖아요. 가격대가 올라갈 때는 더 강할 때가 강하게 올라왔고, 이건 이틀 동안 수급이 계속 들어오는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이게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 수급이 들어왔죠. 그리고 오늘 가격 오늘 하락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가격이 지켜줬잖아요. 여기서 여기 가격 떨궜잖아요. 이만큼 여기까지 떨궜잖아요. 떨궜잖아요. 근데 여기 봐봐요. 이 선에서 놀고 있잖아요. 이 선에서 가격은 떨구지 않았다. 수급도 안 빠졌고. 그래서 시장 어제 오늘 4일 동안 가격이 하락할 때 얘는 4일 동안 가격 올려줬잖아요. 그리고 오늘 하루만 해서 잠깐 조정해 준 거고, 이거 가져갈 만하죠. 가져갈 만하고, 이거 보시면 5일선, 11선, 21선 이렇게 올라오죠. 그리고 이 선도 이거 121선 그래서 지켜주는 모습도 보이시고, 그러면 이 정도 가격 선 붙이실 때 사주시면 되고요. 팔 때는 여기 이 정도, 한 이 정도 1차 매도, 1차 매도, 전고점 1차 매도.
1차 매도 이 정도 해도 되겠네. 이런 식으로 매도 타이밍은 이 정도, 매도 타이밍은 이 정도 봐주시면 되고, 이 120선 라인도 이렇게 올 거니까 240선 라인 이렇게 해서 1차 매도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떨어지면 이 선도 올라올 거니까 이 선들에 대해 추가 매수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에너지 관련주 SK이노베이션 설명드렸고, 다음은 한전기술. 한전기술도 보시면 쭉 이게 작아서 시장과 같이 움직였던 거예요. 이게 갑자기 확 금액이 떠서 그런 거지, 시장 같이 움직이다가 이때 금액이 확 뜨죠. 이렇게 한전이 엄청나게 호황을 이뤘다는 소리예요. 이때 엄청 호황하고 떨어지더라도 나 안 떨어지기 싫어라고 계속 붙잡고 있죠. 엄마 가랑이 붙잡고 있잖아요. 나 떨어지기 싫다고. 그리고 올라올 때도 충분히 올라왔고, 그리고 일봉 보실 때도 일봉에서 시장 떨어질 때는 좀 더 심하게 떨어졌는데 올라갈 때는 확실하게 올라가지고, 이렇게 확실하게 올라가지고, 시장 올라갈 때는 못 올라갔네요. 못 올라가고 계속 이렇게 보시면 떨어질 때는 시장하고 같이 떨어지는데 올라갈 때는 확실히 올라가잖아요. 확실히. 하고 또 이번에는 떨어질 때 별로 안 떨어졌네. 시장 올라갈 때. 이렇게 해서 가격 눌림 잡고 가격 여기서 잡아주시고, 시장보다 강한 모습도 보이시고, 또 더 중요한 거는 4일 동안 하락장일 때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에 금요일도 가격은 떨궜지만 가격은 지켜줬잖아요. 가격은 떨궜지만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 충분히 보였고, 5일선, 11선, 21선 올라가는 모습. 그래서 이런 선에서 이 정도 선에서 부딪힐 때 잡아주시면 되고, 이게 121선이 이렇게 저질한 걸 수도 있으니까 이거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1차 매도는 8만원. 이게 8만원 아니구나. 한 이 정도예요. 이 정도. 한 78,000원 이 정도 1차 매도, 2차 매도는 전고점 85,000원. 이렇게. 이런 식으로 1차 매도, 2차 매도, 분할 매도 들어가셔야 되고, 이렇게 해서 수익 창출하고 나오시면 되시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광ili. 조가엘리도 주봉 보시면 쭉 그냥 시장하고 그냥 쭉 비슷하게 가요. 이게 얼마 움직이는데 이번에 엄청 들어온 거예요. 들어와서 뜨고 눌림목 잡아주고, 그리고 이번 주에 엄청난 수급 들어오고, 봐봐요. 가격 빠지는데 수급은 안 빠졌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비슷하게 해서 하다가 가격 띄워주고 시장 하락할 때 올라가줬잖아요. 그리고 쭉 하다가 이제 눌림목 잡아주고 한 달 동안 눌림목 잡아주고 가격을 다시 올리려고 하는 모습. 그래서 이때 가격보다는 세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움직이고 있고 4일 동안 가격 하락할 때 가격은 올렸잖아요. 가격, 그러니까 음봉으로 가격 떨군 것처럼 보이지만 점점 봐봐요. 가격은 다 올렸어요. 계속. 가격 오늘 떨어진 거긴 한데 가격 지켜주는 모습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5일선 올라가는 모습 이런 라인에서 잡아주시고 사주시면 되고 21선 뭐 61선이 저지 라인 움직일 수 있는데 이걸 이제 뚫어지면 계속 이렇게 2,500원까지는 1차 매도 잡아주시고 가는 부분이고, 그리고 언제까지 올라갈지는 모르지만 3,500원도 갈 수 있고 3,500원이고 3,400원 갈 수 있고 5,000원까지도 갈 수 있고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부분이니까 에너지 관련주 관심 많으실 거예요. 지금 한자 대세 같으니까 느낌이. 그래서 에너지 관련주 힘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으니까 아직도 힘이 강하다고 증명하고 있으니까 가시면 되세요. 그냥 뭐 고민해요. 또 겁나서 뭐 떨어진다고 해서 겁나서 못 사겠죠. 어차피 살 사람은 정해져 있다는 거. 겁나니까 못 사요 원래 사람들은. 또 내가 샀을 때 떨어질까봐. 근데 그렇게 하면 평생 못 사지 않을까요? 그래서 먹을 수 있을 때 먹자는 말이 살 땐 사야 돼요. 살 땐 사야 되는데 이건 강하다고 증명하니까 에너지 관련주 충분히 이슈 있잖아요. 뭐 나는 안 믿지만 그런 거. 근데 이거 사고자 하는 사람은 누군가의 말을 듣고 싶잖아. 이 사람이 확실하다고 하면 확실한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런 거 듣고 싶으니까 사시는 거니까. 근데 저는 그런 거 안 믿어요. 안 믿지만 그런 게 안심되신 분이 더 많을 거라 보고 있어요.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도 성투하시길 바랄게요.